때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이 우리를 성화시킴으로 우리를 성결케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 구원의 은총이 때마다 일마다 장로님들을 격려해 주셨을 것이 분명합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 감사, 감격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 용서받은 자녀가 된 것에서 오는 은총에 대한 기쁨이 지나간 세월의 열매가 되시기를 바라고, 앞으로 남은 생애에 우리들에게 주어져 있는 시간들이 바로 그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에 동참할 승리의 발걸음으로 더욱 힘을 얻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 그렇게 고백하는 중에 오늘 창천교회 찬양대 찬양의 가사, 그것은 바로 장로님들의 신앙의 고백이고 간증이 되었으리라고 믿습니다.
내려갈 길이 없어서 높은 곳에서 죄송합니다. 낙원교회 이은한 장로님, 장로회 연합회 서울연회연합회 회장님을 역임하시고 45년 전에 교회가 설립되어서 이천에서 직장을 바꾸면서까지 오늘의 기반을 잡으셨던 평신도 지도자이십니다. 그 교회에 늘 기둥이 되셔서 충성봉사하셨습니다. 늘 장로님의 자리를 지키시면서 교회 예배 때마다 한 번도 장로님이 그 자리를 떠나신 적이 없다고 저는 기억을 합니다.
최근에는 교육부장으로 유치부에서 청년에 이르기까지 아주 건강하게 교회 학교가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부인으로는 뒤에 계신 안춘정 권사님, 그리고 슬하에 일남 이녀의 자녀가 있습니다. 두 가정이 목회자를 배출한 목회를 하고 있는 가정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이정덕 장로님, 마찬가지로 교회가 설립되면서 어려울 때 물심양면으로 헌신하시고 충성 봉사하셨습니다.
은퇴찬화패 제2018-12호 낙원교회 이은한 장로 이하 내용 같습니다.